올 시즌 타격왕 경쟁 혼전 지금 절정에 달했습니다. 안현민과 레이예스가 나란히 타율 3할 3푼 3리로 공동 1위를 달리고 있고요. 여기에 양의지 선수, 김성윤 선수까지 가세하면서 끝까지 알 수 없는 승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양의지 선수가 3할 3푼 1리 6모로 지금 3위고요. 그리고 김성윤 선수가 3할 2푼 6리로 지금 4위니까 뭐 꽤나 촘촘하다고 봐야 되겠죠. 한 달 전까지만 하더라도 압도적 1위였던 안현민 선수가 체력 저하도 뭐 물론 있었고 또 이제 부상, 이 하체 쪽에 좀 부상이 있지 않았습니까? 8월에는 타율 2할 3푼 4리로 좀 아쉬운 성적을 기록을 했습니다. 하지만 시즌 타율 여전히 3할 3푼 3리를 유지하면서 공동 선두 자리에 있고요. 초반의 독주와 달리 불안한 1위이기는 하지만 뭐 여전히 타격왕 후보 1순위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안현민 선수가 참 대단한 게 거포 유형임에도 불구하고 타율이 높다라는 점 아니겠습니까?
출루율도 높아요.
출루율도 높고, 네.
<clears throat> 공도 잘 본단 말이야. 참 진짜 그렇게 될 줄은 진짜 정말 누가 알았겠어. 안현민 선수가. 일단 이 네 선수가 과연 어떤 선수가 좀 유리할까? 저는 경기 수가 가장 핵심이라고 봅니다.
경기수.
혹시 한번 볼 수 있어요? 내 팀에 한번 보여주시면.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KT 같은 경우에는 129경기를 했으니까 그쵸, 15경기 남았죠.
15경기 남았네. 15경기. 롯데도 똑같네요. 129경기. 롯데, 그리고 두산은 126경기.
네, 롯데도 15경기.
삼성이 126경기.
그러면은 이제 두산이랑 삼성은 18경기씩 남은 거죠, 그죠?
그렇죠.
네.
야, 이거는 많은 경기가 남아있는 팀이 더 유리하기는 한데 삼성은 계속 지금 5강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김성윤이 계속 투입이 될 거고, 이제 이 마지노선의 그 카운트다운이 들어가면서 5강이 이제 확정이 되는 게, 만약에 뭐 탈락이 확정이 된다라고 하면은 양의지는 굳이 뭐 기용을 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네. 그렇죠.
저는 레이예스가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레이예스 선수가 될 것 같아요. 안현민 선수는 물론 3할 이상으로 이제 좋은 시즌으로 마무리를 하겠지만 타격왕까지는 의식도 할 거예요. 본인도 당연히 의식이 좀 될 거고. 레이예스는 정말 이 꾸준함, 저는 폭발력보다는 이 꾸준함이 더 중요하니까. 네.
예. 이 레이예스 선수가 말씀하신 것처럼 결국에는 꾸준하게 안타를 또 쌓아오고 타율을 높인 결과 안현민 선수 어깨를 또 나란히 할 수 있게 됐습니다. 큰 기복 없이 시즌 내내 안정적인 타격을 또 이어왔었죠. 막판 타격왕 경쟁에서도 사실은 뭐 이제 안현민 선수는 또 큰 것도 기대할 수 있지만 이제 레이예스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멀티히트, 밥 먹듯이 하는 선수 아니겠습니까? 그런 부분이 좀 이제 막판에 타율을 끌어올리는데도 중요한 역할을 또 해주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다크호스도 좀 말씀드려야겠습니다.
맞아요.
양의지 선수와 김성윤 선수인데요. 양의지는 8월 한 달간 타율 4할 7리로 몰아치면서 현재 타율이 3할 3푼 1리 6모까지 또 올라왔습니다. 포수 최초 타격왕 2회 수성이라는 역사적 기록에 도전 중인데요. 후반기 기세만 놓고 봤을 때는 가장 또 이제 상승세가 가파르기 때문에 또 저희가 언급을 해봤고요.
김성윤 선수 같은 경우에도 타율이 3할 2푼 6리로 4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최근 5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면서 물오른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다. 그랬을 때 지금 뭐 KT가 15경기, 롯데가 15경기, 두산과 삼성이 또 나란히 18경기. 위원님께서는 경기수 많은 게 유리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오히려 이 추가 일정 같은 경우에는 상대 팀에서도 좀 에이스를 내보낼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생각 들긴 하거든요.
저는 경기 수가 많아서 유리하다라는 그 이유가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15경기 많은 경기가 남았을 때는 그 이후에 출전 여부를 어떻게 보면 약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좀 있어요, 사실은.
네. 네. 결정할 수가 있다. 음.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이 유리하다라는 그 얘기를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음.
네. 그래서 뭐 예전에도 보면은 그 또 저 뭐야 박용택 선수하고 홍성흔 선수가 타격왕 경쟁할 때도 약간 그런 것들처럼
아, 그렇죠. 아니, 요즘에는 또 그렇게 하면은 근데 너무 욕 많이 먹어가지고 안 할 것 같기도 한데.
예전에는 진짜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괜히 요즘 들어서 더 그거에 많이 비춰지고 막 그러더라고 보니까.
음. 아, 옛날에는 이게 종종 있었다고 해도 이게 한번 또 이제 노골적으로 이제 그렇게 하면은 또 야구 팬 여러분들께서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지금은 그렇게는 절대 못해요.
예. 그러니까 이게 뭐 관리해준다고 한두 경기씩 빼고 그러면 이제 타격왕 경쟁이 걸려있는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좀 더 이제 스코프를 쬐고 그러는 분위기가 좀 형성되지 않을까.
네. 그래서 예전에는 막 그런 얘기가 있었죠. 이 기록과 명예는 끝까지 남고 욕은 잠깐이다.
네. 아, 아니야.
<laughs> 그래서 예전에는 그건 이제 2010년 전, 네, 전에는 없었어.
에이. 그쵸. 뭐 SNS 없을 때, 뭐 온라인 이제 활성화 안 됐을 때, 예.
그때 그 당시에는 이제 그런 게 굉장히 컸었지.
어.
그래서 그 당시에 내가 기억할 때도 용택이도 고민이 진짜 많았어.
음.
구단 입장에서는 특출한 게 없어. 그러니까 팀 성적이 워낙 안 나다 보니까 개인 타이틀이라도 가져야 되는 선수가 반드시 좀 필요했던 구단의 입장이었고, 박용택 선수는 좀 나가고 싶어 했어요.
타이틀이라도 하나. 아. 음.
그런 것 좀 같이 이제 끝까지 경쟁을 해가지고 하고 싶어 했는데 결국은 뭐 의견 차이도 좀 있었고 막 그러다 보니까 그런 일이 좀 있었었지.
아, <laughs> 그래요. 결국에 지금 이제 모키님 말씀처럼 평생 꼬리표가 됐죠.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최근에는 또 오히려 이 기록도 물론 이제 평생 가겠지만 이런 이제 논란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제 비난 같은 것들도 계속 또 따라다니는 그런 느낌이 납니다.
그래. 이게 또 마지막 경기에 또 뭐 그 어떤 선수들이 경쟁을 할지 모르겠지만 앞서고 있는 선수가 또 빠져버리면은 또 그때 그게 또 막 영상들도 해가지고 또 <laughs> 나올 수.
네. 아, 그럼요. 예. 그러니까 KT나 롯데, 두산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이제 가을 야구 경쟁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좀 끝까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타격왕 공동 1위라는 사실이 또 긴장감을 극대화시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안현민 선수는 이제 지켜야 되는 입장이 됐고요. 레이예스 선수는 이제 뒤집어야 되는 이제 추격자가 됐습니다. 양의지 그리고 이제 김성윤 선수까지도 지금 뭐 타격감이 워낙 좋고 지금 댓글에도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 게 이제 뭐 문성주 선수 얘기도 있습니다. 문성주가 현재 5위입니다. 1위랑은 1푼 1리 차이입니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1푼 1리라 문성주 선수가 3할 2푼 1리이기 때문에 김성윤 선수랑도 할푼 리 하면 이제 5리 정도 좀 차이가 나는 거죠.
1푼.
근데 이건 뭐 몰아치기 하면 또 금방 또 올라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좀 끝까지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선수가 과연 타격왕을 차지하게 될지 한번 또 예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위원님께서는 이 위원님의 선택은 레이예스다.
네, 레이예스.
레이예스 선수가 아마 타지 않을까 이렇게 또 생각을 해주셨습니다. 아, 저는 고민이 되네요. 이게 안현민 선수가 이제 부상 때문에 지금 타격 페이스가 좀 떨어진 거기 때문에 저는 양의지 선수의 막판 대역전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베테랑의 노련함을 또 마지막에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laughs> 근데 요즘 컨디션 너무 제일 좋아요. 네 선수 중에 가장 타격감이 좋아요 지금.
그니까요. 네. 상승세가 또 이제 눈에 띄기는 하는 것 같습니다.
네.